김노예 그동안 고마웠어.
아닙니다. 회장님, 제가 더 잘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
구조대가 도착했다.
두 분 괜찮으세요?
왜 이제 왔어요? 너무 힘들었다고요.
걱정 마시고 어서 타세요.
그 둘은 배를 타고 돌아가는데
어떻게 그 무인도에서 살아남으신 거죠?
우리 김노예가 절 위해 식량도 집도 만들어줘서 덕분에 살 수 있었어요.
오, 멋진 남자군요.
아닙니다. 저희 회장님도 노력하셨습니다.
두 분 왠지 잘 어울리네요. 하, 하. 근데 날씨가 안 좋을 듯 합니다. 안전하게 안에 계셔야 합니다.
회장님 안으로 들어가시죠.
응, 그래.
그날 밤 비바람이 몰아친다.
회장님 잠이 안 오세요?
잠이 안 오네. 비 좀 맞고 싶어.
비가 많이 옵니다. 위험할지도 몰라요.
잠시만 나갔다 올게. 자꾸 날 죽이던 게 생각나.
회장님 감기 걸리십니다. 들어가시죠.
넌 이 상황에 잠이 와?
네?
넌 날 죽이려 했잖아.
회장님 그런 생각을 한 건 맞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.
너 같은 쓰레기는 이 세상에서 사라져야 해.
젠장.
드디어 쓰레기를 처리했군.
나 없는 사이에 집이 왜 이렇게 더러워졌어? 너희 모두 해고야.